마지막으로 소개할 차박지는 전북, 충북, 충남입니다. 첫 번째 소개할 곳은 전라북도 고창에 있는 구시포 해수욕장입니다. 동죽이 유명한 해변가로 노을이 이쁘기 유명한 이곳은 사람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아 조금은 자리 잡기가 힘듭니다. 자리가 없을 경우 솔밭 쪽에 무료 야영지가 있으니 참고하고 일출 맛집이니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일출을 보는 것을 추천드려요. 두 번째로 전북 임실에 있는 옥정호 요산공원입니다. 멀리 보이는 잔디와 풀밭과 호수, 산의 조화가 한 폭의 그림 같습니다. 이 호수는 섬진강 상류 수계에 있는 인공호수인데 붕어 모양의 육지섬이 만들어져 붕어섬이라고도 불린다고 합니다. 세 번째로 전북 김제너울 쉼터입니다. 새만금지구로 가기 전에 있는 곳이라 잘 알려져 있지 않은 곳인데요. 바다 한가운데 위치해 있어 묘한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차가 빨리 다니는 곳이라 조심하셔야 하고요. 새만금 차박지에 자리가 없으면 한번 가보는 것을 추천해드립니다. 네 번째로 전북 부안에 위치한 모항갯벌 해수욕장입니다. 이 해수욕장에는 캠핑, 야영, 차박 등을 무료로 이용할 수 있게 했는데요. 조개를 채집을 하고 싶으시면 어촌계에 체험 비용을 지급하고 채집을 하시면 됩니다. 노을이 예쁜 서해 바다를 보며 잠시 감상을 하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다섯 번째 충남 몽산포 청솔 오토 캠핑장입니다. 신장리와 달산리를 중심으로 펼쳐진 몽산포 해수욕장은 태안 해안국립공원 구역에 포함되어 있는데요. 몽산포 해안의 길이는 총 십삼 킬로미터로 끝에서 끝이 보이지 않을 정도의 광활한 해안입니다. 여섯 번째 충남 보령에 있는 무창포 해수욕장입니다. 쭈꾸미 낚시로 유명하고 카약을 타는 사람들이 많은 곳인데요. 특히 바닷길이 열리면 걸어 들어갈 수 있으니 시간표를 확인하는 것도 재미에 한 몫을 주는 곳입니다. 일곱 번째 충남 서산 간월호 쉼터공원입니다. 창리포구를 지나 간월항으로 이동하다 보면 보이는 작은 공원인데요. 근처 창리포구와 태안 당항포구에서 해산물을 저렴하게 구매하여 먹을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여덟 번째로 충남 기러기공원 캠핑장입니다.
모든 시설물을 무료로 이용할 수 있고 제지가 없어 여유있게 철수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 곳입니다. 특히 인공폭포가 있고 강가에 둘레길이 조성되어 있어 여유로운 차박을 하실 수 있습니다. 아홉 번째, 충북에 있는 목계솔밭입니다. 목계솔밭은 백 년에서 이백 년 된 소나무가 팔십여 그루가 자라고 있으며 여름철에 시원한 쉼터가 되고 있습니다. 나무로만 이루어진 삼천팔백여 평의 숲인데요. 보호수로 지정되어 있으니 불을 사용한다면 안전에 더 유의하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충북 괴산 목도 강수욕장입니다. 수변공원이라 평지가 넓고 강이 밀접해 있어 낚시도 즐길 수 있고 다슬기 잡는 맛도 있는 곳입니다. 주의할 점은 주변 데크에는 취사나 차박, 텐트 설치가 불가하니 시설물에 피해를 주지 않도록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차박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뒷정리인데요. 쓰레기는 가져가기, 주변 정리하기, 산림과 공공시설물 훼손하지 않기 등을 부탁드립니다. 구독은 하단 우측 버튼을 눌러주세요. 좋아요는 잊지 않으셨죠? 지금까지 이알튜브였습니다.